뭐 하지? 뭐 하지? 일단 집이 너무 더우니까 창문을 좀 열게요. 너 집도 숨을 쉬어야 돼. 너무 더워. 어, 오늘 날씨도 너무 쾌청한데 이렇게 문을 닫고 있는 게 말이 되니. 활짝 열어야지, 활짝. Open the door. 아, 근데 오늘 미세먼지 심하다 그랬네. 하루 정도 미세먼지를 마셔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아, 미세먼지! 아, 좀 마실 수도 있지. 여덟 시 오 분. 아니, 기껏 고데기를 했는데 정말 이 동네 바람은 저를 안 좋아하나 봐요. 나한테 왜 그러지? 약간 좋은 소식은, 아우 눈부셔라. 좋은 소식은 저 앞에서 버스 타면은 한 번에 바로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가는 수고를 덜었다. 버스 이 분 남았어. 이거 화장 파우치랑 그리고 시집을 읽고 싶어서 넣고 셀카봉 넣고 이거, 이거 일본에서 사온 뭔가 맛있는 거 그리고 당연히 에어팟도 챙겼고요. 어, 이제 곧 도착이다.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이제 그 한강까지 걸어가, 아, 한강이 아니구나. 그 반포대교 무지개 분수로 갈 거예요. 아, 바람 맞으니까 좀 살 것 같다. 버스 기사님이 운전을 너무 신나게 하셔가지고 약간 토할 것 같거든요. <laughs> 아, 근데 배도 고파, 약간. 배가 아픈 건지 고픈 건지 모르겠다. 하나 간과한 사실이 있다면 너무 춥다는 거? 저는 날씨가 되게 따뜻하다고 생각했는데 아직 아니네요. 너무 너무 예쁘긴 한데 너무 추워요. 앞에 조깅하시는 분이 있는데 같이 뛰면은 안 춥나? 같이 뛰어야 되나? 난 반대편으로 가야 되는데 저 건물이 뭔지 궁금해가지고 일단 저기를 갔다가 절로 가... 오늘도 분수 하나. 응, 찾았다 찾았다. 근데 분수가 안 나와.
그리고 글씨가 안 보여요. 나는 노래를 들을 수 있어. 아, 내가 야경 보여줄게. 되게 잘 치신다. 앞에가 더 좋았는데, 그치? 아니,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laughs> 알아냈는데요. 분수가 사월부터 시월까지 한다더라고요. 지금 삼월이라 안 해요. 근데 그래도 나는 너무 좋았고, 아, 근데 너무 추워서 집에 가야겠어. 으, 추워. 피아노 잘 치시는 분 아직 피아노 치신다. 드디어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사랑스러운 집안. 아우, 따뜻하다. 나 살 것 같아. 닫아, 닫아. 이거 누가 열었어? 내가 열었지 뭐. 나 대박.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한번 먹어볼게요. 학원 끝나고 놀러가기. 네. 저희는 아직도 가고 있고요. 친구가 잠들었어요.
이번 정류소는 노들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노들역입니다. This stop is
이제 내려야 해.
이번 정류소에 내리시면
야, 여기서 보니까 도시도 예쁘다. 맛있겠다. 너무 배고파요. 배고파요. 야, 너무 맛있겠다. 야, 진짜 예뻐.
추워.
제 꼴을 좀 보세요. 이건 제 목도리였던 것이고요. 지금 이렇게 셜처럼 덮고 있어요. 너무 추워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너. 어디까지 가야 돼?
아, 나안해 그냥. 가자, 이제. 앉을 곳을 찾았자. 찾, 찾자.
찾았죠? 찾자.
찾자. 아추. 날 보면, 날 보면 뭐.
어, 비버. 안 보이는데? 어떻게 해야 돼?
어, 보인다.
아, 너무 힘든데요?
당신도 좀 눌러보세요.
저, 이거 제가 들고 있는 거예요.
아, 저걸 들고 계시는구나. 자체 조명인 줄 알아서 죄송해요.
얘를 어디에 둘 수 없을까?
야!
어? <laughs>
야, 씨발, 눈앞에서 가장 적절한 도구를 두고 지금.
천재인가 봄.
손님, 제가 조명 배달 왔어요.
야, 제격이네.
<laughs> 이거잖아.
이 의자가 움직여지지 않는군요.
오! 그래서 제 핸드폰이 움직이는 수가 있어요.
<laughs> 핸드폰 거치 잘 되어 있죠?
<laughs> 아, 너무 추워서 다시 덮을게요, 이거.
너무 힘들어요.
어떻게 덮어, 여기.
다들 쳐다봐. <laughs>
아씨, 누가, 누가.
앞에 가는 사람들.
안녕. 뭐야. <laughs>
조명이 너무 세요.
돌릴까?
약간?
어때? 내가 너무 발광되게, 아!
우와! <laughs>
조심해!
이거 내가 아니라 바람이야.
<laughs> 조심해야 돼.
과자가 제일 좋아요.
손에 감각이 없어요.
손은 항상 차가워서 딱히 진짜 물만두 같아.
동그랗다는 뜻을 보여드릴게요.
아니야, 여기 봐. <laughs>
네, 언니. 그리고 추워.
근데 얘는 다 <laughs> 날아가는 거 아니야? 저건 찍어야 돼.
아, 낭만적이야.
자,
기경이야, 기경. 아, 그거 있구나.
찍고 있어. <laughs> 돌릴게.
음.
근데 너 나 모자이크 하려면 좀 힘들겠다.
그러니까 좀 가만히 있어.
<laughs>
자꾸 움직여.
아, 진짜 예뻐.
우리 반대로 앉을까?
좋아. 짠하자. 저거 저거 둘, 둘이 가로로 앉을 수 있는 대로 가자.
아, 저거? 아니, 지금 눌러서 어쩔 건데.
<laughs> 내가 살렸다. <laughs> 이은지의 핸드폰.
감사해요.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요?
아깝다. 이참에 바꿀 수 있었는데.
<laughs> 떨어뜨려줄까?
아니.
열 시에 출발할까요? 근데 여기가 더 편한 것 같지 않냐? 여기 책상이 사선이라서 얘네 다
<laughs> 야, 우리 오히려 좋아. 이렇게 잡을 수 있잖아.
아! 좋은 거 맞아? <laughs> 아닌 것 같아.
아니, 아닌가? 여러분, 야경 보세요.
아니, 벽
얼쑤.
얼. <laughs> 얘 이상해요.
파이트!
<laughs> 맞았으면 날라갔다. <laughs> 일타쌍피. 못 찍어. 매세. 아, 바람이 너무 많이. 기차 엄청 길다. 바람이 너무너무 부는데요.
헤이, 문제가 뭐야? 다 문제야. 문제야, 문제. 온 세상 속에. 돗자리 아직도 있나 확인하러 가볼까? 다 있으면 가져올까?
호텔?
돗, 돗자리.
도착? 저, 저 자리 갈까?
호텔 가고 싶어?
바람도 불지 않고. 나와, 뒤에다?
<laughs> 집에 가자. 야, 여기 맞아?
계단으로 내려가야 되잖아. 아닌가? 아니네?
야, 이 길치냐.
아, 어디로 가지? 계단이 없는데?
저기 있잖아, 저기.
아.
에헤이, 이거 참, 이거, 이거. 그래, 이거 봐. 오백 원밖에 없어.
아, 진짜.
사람 지옥이다, 사람 지옥. 도착했는데 친구가 자꾸 뛰라는 거예요. 뛰는 건 둘째치고 저는 길을 모르겠어요.
일 번 타자.
이렇게 쭉
빨리 먹어. 가서 응원하게.
날라와야지 잡는 거야.
약간 천천히.
빨리 먹어!
친구가 응원하는 팀은 지금 수비고, 그래서 저는 닭강정을 사러 왔어요. 배고파. 맛있겠다. 선생님은 자리에 저희 짐을 가지러 갔고, 이거 왜 이래? 어?
핸드폰이 오래돼서 그래요. 그리고 찾으러 오는 동안 저보고 이 자리가 잘 보인다고 지키고 있으라 그래가지고 고민 중입니다. 지키지 못할 것 같아요.
여기 이, 삼 루 사이에 있는 유격수.
자이언츠의
아, 부르지 말라고.
네.
진짜 친다고. 못 치기만 해봐! 일요일 연연태야, 그럼.
<laughs> 야, 자꾸 움직.
최강 삼성 라이온.
<laughs> 너무 재밌었다, 근데.
아, 짜증나. 왜, 왜 일 점을 못 내, 거기서. 아니, 거기서 하나 치. 너무 화가 나.
난 별로.
왜 이렇게 새콤달콤하냐?
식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근데 난 식은 거 좋아하긴 하는데 이거 너무 차갑다.
네가 사인 받겠다고 지금 기다린대요. 두 시간 동안.
나 화이트 초코 좋아해.
나도. 아.
네, 이렇게.
오빠.
딸기랑 바닐라?
딸기.
오케이. 빨리 잡아 딸기. 아하, 또 없어. 귀엽다 학생. 잡아야지. 못 되겠지. 못 되겠지. 잡아야지. 못 되겠지. 못 되겠지. 못 되겠지. 빨리 잡아. 못 못 잡아야지. 못 되겠지. 못 되겠지. 못 되겠지. 감사합니다. 멋있게 드세요. 아, 다 먹었어. 오케이, 귀엽다. 아하, 진짜 많이 줘. 진짜 많이 줘.
우와.
와.
사천 원이요? 뽀잉? <laughs> 이렇게 딱 주마. 오, 잘한다.
춤추고 있는데.
아하, 또 많이. 아하. 많이, 많이, 많이. 아하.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먹어. 어이, 잘하셨네. Thank you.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니, 춤 왜 따라 추는데?